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둬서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른 수, 왠지 이곳 가만히 젖혀가 보고 싶은데 이곳을 젖히게 되면 백도 이렇게 연결하는 순간 더 이상 흑이 백을 잡으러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이러한 장면에서는 여길 이렇게 또 찝어가는 수를 또 생각하실 거예요. 백이 때려만 준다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쉽게 백돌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백이 지금처럼 이곳으로 단수를 치면 흑에게도 준비된 수가 하나 있기는 해요. 이곳을 먹여치는 수가 있죠. 백이 때려만 준다면 이렇게 두어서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는데, 백은 지금 여기 있는 흑 두 점을 잡는 순간 흑도 여기 있는 백 넉 점을 잡을 수 있지만 백 전체를 모두 잡을 수 없기 때문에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찝어가는 수도 정답이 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젖혀가는 수도 안 되고 찝어가는 수도 안 되니까 이제는 딱 한 곳, 여러분들 바둑 감각적으로 이 수가 딱 떠오르실 텐데요. 바로 이곳을 먹여치는 수. 자, 이 수가 정답이 맞습니다. 자, 이 수가 정답인 이유는요. 일단 백이 이곳으로만 때려내준다면 여기서 흑이 또 한 번 좋은 수 발견하셔야죠. 그냥 젖혔다간 이렇게 둬서 백이 살아가겠지만 흑에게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여길 찝으면서 단수 치는 수가 있죠. 여기 있는 백돌이 모두 단수기 때문에 일단은 여길 때려낼 수밖에 없는데요. 이 타이밍에 단수당한 흑 한 점을 이렇게 살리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 이곳을 때리는 건 너무 쉽게 잡혀버리니까 이제 여기 있는 넉 점을 버리고 두는 수순을 또 찾아낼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곳을 때려내는 수. 자, 이 수는 또 흑이 어떻게 잡으러 가면 되죠? 이곳으로 먼저 단수 치는 수가 있죠. 이으면 때려내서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백은 좀 더 버텨가기 위해서는 이런 곳을 연결하는 수가 있기는 해요. 자, 그러면 이미 이곳에 백이 집을 하나 확보해 놨기 때문에 흑은 여기 있는 백돌을 잡기 위해서 일단 기분 좋게 여기 있는 백 넉 점을 잡아야 됩니다. 그러면 백이 지금 이 타이밍에 이곳으로 젖혀오는 수가 있는데요. 자, 이때 잘 둬야 돼요. 많은 분들이 그냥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수를 생각하세요. 백이 막으면 이렇게 양단수 쳐서, 자, 지금 여기랑 여기가 양단수기 때문에 백돌이 걸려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지금 여기서는 백이 그냥 이렇게 웅크리는 순간, 자, 이곳을 단수 치면 때려내서 백돌이 살아가게 되고요. 단수를 연결해 놓으면 이렇게 연결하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또다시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두었을 때 여기서 흑이 또 잘 두셔야 됩니다. 이렇게 단수 치는 수요. 이거는 지금 이런 식으로 두기만 하더라도 패가 만들어지죠. 흑이 실패가 됩니다. 패 없이 백을 잡아야 되는데요. 그럼 여기서 백을 잡을 수 있는 그 유일한 묘수, 그 수가 바로 어디가 되겠습니까? 이곳으로 딱 갖다 붙이는 수예요. 이 수가 정말 좋습니다. 그 이유는 백이 여길 때려내면 이렇게 타고 넘어가는 순간 백이 이곳으로 끊어올 수가 없어요. 백돌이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백이 이런 식으로 두어가는 수요. 이땐 여길 양단수 치는 순간 여기 백석점과 백두점이 양단수에 걸려있기 때문에 백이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식으로 두어가는 수요. 이 수는 여길 연결하는 수가 이 백돌과 여기 있는 백넉점이 양단수죠. 그래서 이런 데를 잡으면 이렇게 되어서 역시나 백돌이 모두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먹여치기를 하면 백 입장에선 이곳으로 두면 또다시 여기 먹, 이렇게 양단수 치는 수가 있죠. 저 지금 이쪽을 두면 또 여기 때려내는 순간 백돌이 잡혀서 흑이 역시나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백돌을 잡는 것이 결코 만만치 않았던 그러한 문제인데요. 실전이라면 이곳 많이 두셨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 여기서 어떠한 수가 있었죠? 여기를 먹여치는 수가 있어요. 자, 이곳을 때려내면 이렇게 단수치고 때려내면 살려서 백돌을 쉽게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제 백이 가장 까다롭게 두는 수는 여기인데 흑도 일단 여기 있는 백 넉점은 잡아야 되겠죠. 그리고 백이 이곳으로 박아왔을 때 여러분들이 침착하게 수읽기를 하셔야 돼요. 밀고 들어가면 이렇게 두어서 백이 살아가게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여기 급소를 치중 들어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예요. 백이 이곳을 잡으면 넘어가죠. 백이 이곳이 자충입니다. 백돌이 모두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곳으로 막아가는 수요. 양단수로 인해서 백돌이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이곳으로 막는 수요. 역시 양단수를 피해갈 수가 없어요. 백돌이 모두 잡힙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백 입장에선 마지막으로 이런 수를 막아가고 싶은데 이때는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이곳에서 찝으면서 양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이곳을 잡으면 반격으로 잡히고요. 자, 여기를 때려내면 이렇게 때려내는 수가 백돌이 모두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